부지사나 부시장 같은 부단체장들은 지자체 관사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정부는 관사를 사용하는 사람이 운영비를 부담하라고 권고하고 있지만 여전히 지자체가 관리비와 공공요금을 대신 내주고 있습니다. 문형철 기자입니다.
목포 평화광장 인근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. 전라남도 행정부지사와 정무부지사의 관사가 있는 곳입니다. 한 달에 들어가는 관리비와 수도, 전기, 가스요금은 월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수준. 이 같은 관사 운영비는 모두 전라남도가 부담하고 있습니다.
관리비에는 수도료, 전기세, 일반 관리비 다 들어가고요. 가스는 따로 해서 나갑니다.
도내 기초자치단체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수와 순천, 광양시 등 상당수의 지자체가 부시장이나 부군수에게 관사를 제공하고 있는데 관리비는 물론 개인이 사용하는 공공요금까지 세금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.
지원할 수 있는 규정이 있어서 현재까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지난해 행정안전부는 부단체장이 사용하는 관사의 운영비를 사용자가 부담하라고 권고한 바 있습니다. 예산 낭비의 소지가 있고 국민 정서에도 맞지 않다는 겁니다. 이에 따라 광주시는 조례를 개정해 부시장 관사의 관리비 등을 사용자가 직접 부담하게 했고, 경남 창원시 등도 여론의 뭇매를 맞은 뒤 관리비와 공공요금 지원 항목을 조례에서 삭제했습니다.
운영비는 자부담을 하는 게 맞지 않냐 그런 개선 권고사항이 있어가지고.
하지만 전라남도와 도내 일선 시군은 아직까지 운영비를 지원해주는 지역이 많다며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
월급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지자체가 공공의 재정으로 편의를 봐준다는 것 자체가 시대착오적인데 그런 인식들을 못 벗어나는 게 아닌가.
관사를 합리적으로 운영하라는 정부 권고마저 무시하면서 민선 팔 기 지자체마다 강조하고 있는 시민 눈높이에 맞는 행정은 여전히 헛구호에 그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.